이천 년에 굉장히 유행했던 테크노곡.
그러니까요.
테크노곡입니다.
그러니까요.
테크노곡. 테크노 하면 이, 이 노래지.
최정환. 최정환, 최정환. 아.
자, 하나, 둘.
살사, 살사.
아니, 노래 제목, 노래 제목. 자,
최정환이 오이.
무정. 오, 하나, 하나.
최정환. 띠리뽀뻔 삐리 따따 삐리 따따 띠리뽀뻔 삐리 따따 삐리 따따.
어, 그거는 저기 딴 사람 노래 아니에요?
삐리빠리 삐리빠빠 삐리빠빠 뽀리빠빠 뽀뽀뽀.
하나,
헤이 걸.
둘.
아, 아, 아! 장혁, 장혁! 시, 시, 시작. 스쳐가는 내 모습이 너무 익숙한데 그래 내려가는 눈으로 보인다.
어, 테크노 최고였지. 땡! 자, 여러분.
그룹이에요, 솔로예요?
힌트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.
이거로 다.
자, 이수근 서장훈만 오른손을 들어보세요. 자.
음.
자, 그 장훈이 뭐 들고 있어요? 자, 이게 힌트입니다. 자, 뭐 들고 있어요?
아! 아!
자!
아, 난 완전 초련!
하나, 하나, 둘, 하나!
콜라! 빠라빠빠빠.
노래를 해야 돼, 노래를 해야 돼. 땡! 초련!
손 좀 떼고 있어.
클론!
말론 설명할 수가 없어.
해!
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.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.
땡! 아니야! 어, 진짜 조금 틀렸어. 진짜 조금 틀렸어.
이랬어요.
없어, 없어.
초련! 클론! 어, 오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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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해.
잠시만요. 자, 에, 오해. 자, 아니야, 아니야. 자, 이쪽, 이쪽, 이쪽. 자, 정답은?
야, 진짜 맞추자, 이게. 초련!
여기 대놓고 왜?
클론! 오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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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지금 웃고 있어.
오래 오래 온 너만을 생각하며.
우와, 이게 뭐야. 가자.
하면은 퍼포, 퍼포먼스 주나요?
정답!